내가 오늘 가져온 사연은 애인이 생기지 않는다고 항상 이야기하는 아는 남자 동생 이야기야. 이 동생이 여자친구가 생기지 않아서 되게 고민인 거야. 나한테 항상 하는 말이, 누나, 난 왜 여자친구가 안 생기지? 얘기를 해. 이 친구의 특징이 뭐냐면 회사 자체도 여자가 많이 있는 구조가 아니야. 거의 남자들로 대부분 이루어져 있고, 또 회사 끝나고도 그냥 직장 동료들이나 아니면 나나 와 이렇게 해서 술을 먹거나 밥을 먹거나 항상 그런 일상만 보내. 얘가 여자친구를 만들 그런 환경 자체가 없는 거잖아 지금. 그러니까 나는 그러면 여, 너가 만나고 싶은 여자 있는 곳에 가라. 나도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지. 십오 일 한 달 정도가 지나서 나한테 또 그러는 거야. 누나, 나 연애운 들어왔대. 나 이제 여자친구 생기겠지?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야, 너는 여자 있는데 가지고 다니면서 뭐 여자는 하늘에서 뚝 떨어지냐? 이렇게 얘기를 했어. 그러니까 아니야, 연애운 들어왔으니까 뭐 이제 어디선 생기겠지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뭐 알아서 하겠지 하고서 또 넘겼어. 근데 한, 한 달 정도 지났나? 한두 달 정도 지난, 그러니까 이게 주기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 나한테. 한 달 반 정도 지났나? 나한테 또 그러는 거야. 누나, 누나, 나 사주를 봤는데 이번에 연애운 들어왔대. 여자친구 생길 건가 봐. 이러는 거야. 답답해서 이제 나도 이제 얘기를 하기 시작했지. 야, 동생아, 너가 여자가 있는 곳을 가지 않는데 하늘에서 여자가 떨어져? 아니, 너 동화책 보면은 뭐 자고 일어나면은 어? 여자가 나타나서 밥 해주고 이러는 게 뭐 니 일어, 니한테도 일어날 일인 것 같아? 아니, 너가 여자를 하고 싶고 여자를 만나고 싶으면 여자 있는 곳에 가야 될 거 아니냐. 그래서 나는 이 친구한테 많이 제안을 했었어. 어떤 제안을 했냐면, 이 친구가 예전에 여자 때문에 속상한 적이 되게 많았기 때문에 내가 봉사활동 모임 같은 걸 많이 하잖아. 그래서 같이 가자. 거기 마음씨 착하고 이쁘고 괜찮은 여자들 되게 많다. 기본적으로 봉사활동 한다는 거는 누군가를 도와주려는 착한 심정이 있기 때문에 네가 가서 만나도 손해는 아니다. 일단 네가 여자친구를 만들고 싶으면 그런 장소에 가려고 노력을 해야, 이렇게 얘기를 해줬지. 그러니까 그 남자 동생도 아, 그럼 그게 맞나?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연애운이 들어왔을 때는 어? 내가 노력을 해야 그 연애운도 뒷받침해주는 거지. 어? 운이라는 게 노력하지 않는데 따라주겠어?
나도 사실 남자다 보니까 그- 어떻게 해야 생길지 사실 궁금했던 부분이거든.
그치.
어, 어, 그렇게 노력을 해야 되는 거군요.
응.
<laughs>
아니, 근데 너는 직업 특성상 여자가 있는 환경이나 여자를 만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어느 정도 조성이 되잖아.
음,
어떻게든 우연히 내가 연애운이 있다면, 뭐 정말 운이라는 건 아예 무시를 못하니까, 연애운이 있다면 내가 만나고 싶은 이성상이나 이, 내가 만나고 싶은 이성들이 있는 곳에 가면은 뭐 연결이 되긴 하겠지. 근데 그조차도 노력하지 않으면서, 응?
음,
내가 이성 친구를 만날 환경을 제공하지 않으면서 어떻게 하늘에서 뚝 여자친구가 떨어지길 기다리고 있냐.
음.
내 말은 이 말이지.
음, 봉사 모임이나 이런 모임 같은 거를 조금 가는 것도 만날 확률이 높아질 수 있다라는 거구나.
응. 괜찮지.
음,
그치. 내가 만약에 정말 마음 취착하고 좋은 사람 만나고 싶다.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밀집되어 있는 곳을 내가 가서 활동도 하고 뭐도 하고 이러다 보면은 좋은 기회가 생기지 않겠어?
음, 음, 음.
가만히 어? 언젠간 애인이 하늘에서 떨어지겠지 이러고서 가만히 있으면 무슨 일이 생기겠어 사실. 그러니까 내가 이 친구한테 해주는 결론은 환경이 이성이 많이 만날 수 없는 환경이라면 내가 이성을 찾아서 내가 원하는 이성상이 있는 모임도 가고 자리도 가고 하면서 기회를 좀 만들어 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지.
제가 다녀야겠네요.
어, 너도 좀 다녀. <laughs>
<laughs>